이게 감자인데? 이게 감자인데? 감자전.
녹두전.
응?
녹두전.
녹두전? 아, 요새 책을 읽고 있구나. 난 훌륭해.
아니, 제가 맞춘 거예요, 선생님.
메밀전 먹어. 이렇게 하나씩 먹어.
<laughs> 다 아시는 줄 알았는데 좀 틀리시네요.
시장 가끔 구경 와요. 여기 맛있는 냄새.
와, 맛있겠다.
배추전, 배추전. 이야.
정선 아리랑 시장에는 아리랑 고개 발길 붙드는 먹거리가 참 많네요.
이 얄팍하게 하는 게 이게 기술이야.
어렵죠?
네네, 어려워요.
맞아요.
이게 100% 메밀이라 처음 구우시면 못 구워요. 이게 힘이 없어요. 밀가루가 안 들어서.
사장님,
예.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찾아오시고.
그 모둠전 하나 하고 콧등치기 하고 올챙이 국수.
예, 예.
꽃등치기는 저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리랑 시장에서 반세기 넘도록 터줏대감을 자처하는 주인장. 정선 사람 중에 이 집 손맛 안 본 사람이 없다니 기대가 큽니다.
지금 저 연기자 생활 몇 살 때부터 했어요? 7, 6, 6, 17.
17살, 17살.
주연은 언제 했어요?
백만장자의 첫사랑이라는 영화가 저의 첫 주연이자 첫 영화였거든요. 그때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신 것 같아요.
풋풋한 첫사랑 역할부터 가슴 절절한 멜로 사극까지 맹활약하고 있는 이연희 씨. 이렇듯 진가는 드러나기 마련이지요. 정선의 소박한 모둠전처럼 말입니다.
맞다.
드릴게요. 이게 모듬전입니다.
네. 맛있으세요?
배추잎이 이렇게 달았나? 그죠? 왜 이리 달지?
배추전이 맛있잖아요. 달아요. 이게 약간 소금 간도 하셨나 봐요.
다른 동네 가면 이거 막 두껍게 해주거든? 그러면 그냥 먹기가 고약해.
메밀 반죽을 얇게 붙여 구수하면서도 배추의 달콤한 맛이 잘 어우러지네요.
야, 이거는
두툼하게 붙인 전에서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한껏 올라오더군요. 으레 강원도 하면은 떠오르는 맛이 아닐까요?
이게 감자인데? 이게 감자인데? 감자전.
녹두전.
응?
녹두전.
녹두전? 아, 요새 책을 읽고 있구나. 난 훌륭해.
아니, 제가 맞춘 거예요, 선생님.
메밀전 먹어. 이렇게 하나씩 먹어.
<laughs> 다 아시는 줄 알았는데 좀 틀리시네요.
강원도 녹두는 감자 맛이 나는구나. 응? 이건 불전데?
맛있네요, 녹두 빈대떡도. 이게 바삭바삭하고 고소하네요, 녹두 빈대떡은.
요거 수수떡 걷고,
집는 족족 제 입에 딱 맞는 게 수수부꾸미의 맛도 기대가 되더이다.
요거 참 맛있다. 요거 먹어봤죠? 안 먹어봤어요?
저는 이거 처음 먹어봐요. 이 안에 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수수만 붙은 거고, 요, 한번 맞춰봐요, 여기 보고.
아니요. <laughs> 제가 맛을 보고 한번 맞춰볼게요. <laughs>
수수부꾸미를 처음 접하는 이연희 씨가 소를 뭘로 만든지 알까요? <laughs>
그냥 속에 뭐 들었는지는 안 써졌죠?
네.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흔한 팥앙금이 아닙니다.
저 부꾸미 안에도 녹두인데 팥을 가지고 하면은 그 속이 좀 불편하신 분들 생묵이라고 속이 불편해요. 그런데 이 녹두는 그런 게 없어요.
소화가 잘 되나 봐요.
그렇죠.
배추가 들어서 아삭아삭거리면서 양념이 돼 있으니까 맛있어요.
오, 맛있네. 거기다가 이 고춧가루가 가끔 가다가 한번 탁 싸줘. 그 혓바닥, 혀끝이 알큰해.
제주도에도 이런 전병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주도 메밀 굉장히 강원도만큼 많아요. 무채가 들어가는데 제주도는 여기는 뭐 쑥갓 그리고 뭐 채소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요.
아.
이 집은 김치가 아니라 절인 배추를 양념해서 소를 만든답니다.
간을 요란하게 해갖고 이 메밀이나 수수나 이런 맛을 망가뜨리면 안 되거든요.
아.
아, 맛있다. 이 강원도 음식은 이래야 돼. 이 접시가 자꾸 비워지는 게 난 조금 아쉬울 정도로 이게 음식 맛이 참 좋다.
맛있어요.
에피타이저 모둠전으로 입맛을 돋우었으니 이제 정선의 주식을 맛볼까 합니다. 정선 사람들이 고향 하면 떠오르는 음식이 바로 이거라지요. 힌트, 뜨거운 국물 요리. <laughs> 아마 다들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laughs>
많이 기다리셨죠? 예.
이게 앞접시 하나씩.
여기 올챙이 국수고요.
이름이 참 재미집니다. 국수 앞에 올챙이가 붙으니 말입니다.
올챙이처럼 생겼다 올챙이 국수인가 봐요. 그쵸?
올챙이보다 새우라고 그러는 게 더 낫겠어. 새우. 응.
음.
이거는 국물부터 먼저 마셔야 돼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야, 맛이 희한하다. 어때? 비릿한 맛도 있고 구수한 맛도 있고 약간 매콤한 데다가 야, 복잡하네.
잔치국수보다 진한 육수에 된장이 더해졌달까요?
고소한 맛도 나고.
육수는 멸치 육수 맛이 나고요.
멸치 육수. 그러니까 비릿한 맛.
네. 숟가락으로 먹어야겠어요. 면이 짧아서.
자, 올챙이 크게 한 숟갈 들어봐요. <laughs>
음. 그 씹히는 게 금방 사라져요, 입에서. 맛있는 수준으로 먹게 되는?
어찌나 여리고 부드러운지 씹기도 전에 국물과 후루룩 넘어가는데 입안에 오히려 여운이 길더군요.
그 고소한 맛이 입에 잔뜩 남아있네, 많이 남아있어.
예, 좀 있죠. 올챙이 국수는 옥수수 가지고 만드는 거고요.
옥수수만 밀가루 안 들어가고.
예. 아, 밀가루 전혀 안 들어가죠. 옥수수를 이제 갈아가지고 체에다 내려가지고 지금 이래 만드는 건데.
이 올챙이 국수 하나에 강원도의 모든 지혜가 총동원됐대도 과언이 아니죠. 옥수수 반죽을 체에 내려 이렇게 신묘한 국수를 만들다니, 이야, 참 실로 경의를 표합니다. 이젠 추억으로 먹는 올챙이 국수.
어렸을 때 먹던 추억의 음식 같은 거 있어요?
엄마가 이 누룽지를 튀겨주셨거든요. 그게 좀 추억의 간식거리예요.
거기다 설탕 뿌려갖고.
네, 맞아요.
이름이 참 재밌어요.
먹다가 콧등을 쳐서 콧등치기.
후루룩 면치기 하다가 후루룩 들어가다 탁 걸리는 거예요. 메밀국수보다 이 집은 면 굵기가 대단하네.
이게 면치기를 잘해야 되는.
쭈르륵 들어가다가 탁 멈춰야지 딱 올라가면서 낚아챌 텐데. 응?
그게 가능한가요?
자, 생애 최초 콧등치기에 도전하는 이연희 씨. 과연 콧등을 칠 수 있을 것인가?
어려운데요, <laughs> 콧등치기?
너 다 묻었어.
<laughs> 자, 명색이 식객인 제가 나서 봅니다. <laughs>
이게 맛이 좀 강한 편이네.
매콤해요, 약간.
응?
뭐 콧등을 치든 못 치든 어떻습니까? 이렇게 맛있게 즐기면 그만이죠.
한 번 하는 결혼 최고로 멋지게.
결혼을 앞두고 결혼을 준비하려는 이야기여서 결혼 준비할 때 제일 큰 문제가 돈이래.
너 주식해? 그럼 따로 재테크는 안 해?
오빠 카드값이 내 상상 이상이더라.
초반에 기선제압 딱.
집도 둘이 알아서 잘 구하겠네?
결혼 준비에 있어서 꼭 거쳐야 하는 그 과정들 있잖아요. 뭐 상견례라든지 뭐 혼수 준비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항상 에피소드가 되면서 아, 장난 아니다, 그치?
그 지금 결혼 안 했어요?
저는 결혼했습니다.
저기 남편은 어찌 만났어요?
소개팅이요.
소개?
네. 2년 가까이 다 돼가요.
신혼 2년.